문경 약돌 먹은 친환경 염소 진액. 청정 문경 대표 염소 농장인 엠지팜은 무항생제, 무농약 친환경 인정, 해썹 인증을 모두 획득하고 문경시 농업기술센터로부터 최초로 약돌염소 시범농장으로 선정되어 염소들이 뛰어놀며 성장할 수 있도록 일만여 평의 부지에 현대화된 축사시설과 초지를 조성하여 염소를 사육하고 있는 믿을 수 있는 친환경 농장입니다. 소중한 분의 건강을 생각하는 엠지팜은 보다 안전하고 위생적인 생산시설에서 제조공정이 관리되고 있으며 고품질의 제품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엠지팜의 문경 약돌염소 진액은 약용동물인 흑염소의 좋은 효능에 청정 자연이 보존된 문경에서 약돌을 먹고 자란 문경 약돌염소를 주 원료로 열네 가지 한약재를 더해 약돌염소 진액을 만들어 영양을 더 풍부하게 하고 익숙한 풍미를 더하여 흑염소 진액을 처음 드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도록 만든 제품입니다.